안녕하세요. 열혈 강의 MongoDB 핵심 가이드 여덟 번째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덟 번째 강의라고 일컬음은 여기서는 그 챕터 팔, 그 팔 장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하고요. 그 팔 장에서는 이제 질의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질의 작성을 갖다가 하는 내용에서 구체적으로 이제 좀 한 단계 좀 더, 더 들어가서 설명을 드리면, 그러니까 일단은 이제 그 질의 옵션, 그 다음에 그 다음에 find, 그 다음에 질의 선택자, 그 다음에 업데이트, 요 네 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 그러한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요거에 대해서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면서 가고요. 그 질의 모델, 질의 선택자, 특히 질의 선택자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세부적인 내용이 있어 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챕터 칠에서는 이전 장에서는 이제 문서 생성하고 삭제, 갱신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고, 이번에는 이제 좀 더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설명을 드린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MongoDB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이전에도 계속 얘기 드렸던 것처럼 그 바이너리 그 BSON 그를 사용 포맷 사용해 가지고 키값의 쌍으로 그 문서에다가 데이터를 저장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에스큐엘이라는 기존의 관계형 데이터베이스에 사용했던 방식 대신 그 제이슨하고 유사한 형태의 질의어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이제 그 관계형 데이터베이스하고 사실 거의 같은 방식으로 그 더 쉽게 질의를 갖다가 지원한다는 점이 장점이죠. 그러니까 뭐 비슷한 거죠. 사실 뭐 이렇게 크게 뭐 차이가, 그러니까 개념적으로는 이제 많이 비슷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러한 점에서 이제 보면은 이제 좀 기존 에스큐엘 개발자들이 이해할 때 약간 좀 거리가 좀 있을 수 있는 어 그러한 점이 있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존의 그 다른 뭐 문서지향 데이터베이스하고 그 좀 구별되는 그 기능으로 쳤을 때 이제 복잡한 에스큐엘문을 좀 이제 MongoDB에서 간단한 질의 함수 호출로 변환할 수 있다는 거. 어, 그렇게 만약에 사용하면은 이제 관계형 데이터베이스 같은 경우를 이제 MongoDB로 쉽게 변환할 수 있는 그러한 그 장점이라고 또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운영체제하고 이제 프로그래밍 언어를 사용하는 이진 파일하고 드라이버를 사용하면은, 그러니까 이게 뭐 여러 가지 드라이버가 있으니까 그 드라이버를 사용해서 사용하면은 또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을 갖다가 좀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부터는 이제, 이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 질의 모델, 질의 모델에 대해서 설명을 다 시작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뭐 다른 것보다도 제가 여태까지 뭐 계속해서 설명을 해드린 건데, 이제 MongoDB 같은 경우에는 이제 데이터가 이제 문서 형태로 관리된다는 거, 그런 것 갖다가 꼭 아셔야 되고요. 이게 왜냐면은 이제 질의라는 게 이제 데이터 조작하기 위한 방법이잖아요. 방법이니까 그 질의하는 모델을 갖다가 이해한다는 것 자체는 결국은 데이터 조작하는 그 문장을 어떻게 하는 건지를 다 이해하는 거기 때문에 데이터 모델을 이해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MongoDB 같은 경우에는 이제 데이터가 이제 binary 포맷 그 BSON 타입으로 전환되기 때문에 그 뭐 그러니까 뭐 integer나 long, 뭐 floating point 같은 그런 데이터도 다 지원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하나 이상의 좀 필드라는 칼럼도 포함하고 있고, 여기서 이제 배열이나 binary 서브 문서까지도 이제 지원을 하게 됩니다. 지원하게 돼서 이러한 그 여러 가지 특성을 가지고 있다는 거, 무엇보다도 문서 형태로 데이터는 문서 형태로 관리된다는 거 뭐 아시면 좋을 것 같고, 또 한 가지 짚고 넘어가자는 게 뭐냐면은 여기서는 저희가 그 제가 그 기존에 좀 있었던 관계형 데이터베이스에서의 여러 가지 용어하고 MongoDB에서의 용어랑 한번 좀 살펴봤으면 하는 생각이 들어가지고요. 제가 한번 간단히 정리를 해봤거든요. 그래서 이제 MongoDB에서 사용하는 용어랑 그 다음에 이제 에스큐엘에서 사용하는 용어랑 MongoDB 사용 용어를 갖다 한번 더 비교를 해봐서 이제 보면은 이제 데이터베이스나 뭐 이렇게 같은 단어도 있어요. 같은 것도 있고 뭐 색인 뭐 이런 거는 뭐 같을 거고 뭐 뭐 primary key야 뭐 동일하겠죠. 이렇게 생각 집합. 그다음에 집합 framework, aggregation 뭐 이거 같을 거고, 하지만 뭐 테이블은 이제 컬렉션으로 표현된다는 점하고 하나의 행은 이제 문서로 표현된다는 거, 여러 필드 이런 거 갖다가 이제 그 테이블 join 같은 경우에는 내장 문서는 linking 뭐 이렇게 표현된다는 걸 갖다가 좀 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러한 차이점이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게 용어가 좀 약간 생소할 수 있지만 이런 매핑 관계를 알아두시면은 의외로 좀 더 나아가는데 좀 편하게 유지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질의 모델에서 이제 제가 그 마이에스큐엘하고 몽고디비를 갖다가 계속해서 이제 좀 비교를 하고 있는데요. 이제 왜냐면은 이제 결국은 이제 관계형 데이터베이스에서는 아무래도 이제 마이에스큐엘이 그 가장 대표적인 것이기 때문에 좀 MySQL 갖다 놨고요. 그 다음에 관계형 데이터베이스, 사실 관계형 데이터베이스랑 몽고디비랑 구조를 한번 비교하기 위한 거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뭐 여기서 보면은 이제 저희가 그 가정을 갖다가 한 게 뭐냐면은 이제 블로그에다가 이제 글을 올리는 그런 경우를 갖다 생각해 본 거죠. 그래서 이제 글을 다 쓰기 위해서는 article 테이블을 갖다가 생성을 하고, 그 다음에 글쓴이를 정보가 뭐, 뭐 글을 썼으면 누군가 또 썼을 거 아니에요. 글이 있으면은. 그러면 그 정보를 저장하려고 유저 테이블 갖다가 article 테이블에 연결할 거고, 유저, 유저가 있으니까, 유저 정보가 있으니까. 그리고 이거를 또 카테고리로도 구분하려고 카테고리 테이블로 묶고, 그 다음에 이제 그런 거 갖다가 이제 태, 태그나 댓글 저장하고 할 때 뭐 태그나 코멘트, 그러니까 댓글 코멘트죠. 그 코멘트 테이블 갖다가 설계한다는 이러한 것들 갖다가 이제 각각을 갖다가 이제 그 만들게 되는데요. 이건 모델로 나타냈을 때 바로 이렇게 되죠. 관계가 서로 간에 여러 가지 정보를 갖다 가지고 이런 관계를 맺고 관계를 맺고 이제 유지된다는 거, 이렇게 구성된다는 거, 이런 걸 보시면 되는데요. 근데 이걸 몽고디비로 이제 변환을 해보는 거죠, 한번. 그러니까 이제 데이터베이스에 그러니까 블로그에 블로그에 글을 올리는 예제가 있다라고 봤을 때 몽고디비로 변환하면은 일단 컬렉션, 컬렉션은 이 테이블이니까 테이블을 갖다가 두 개 생성한다고 보시면 돼요. 두 개의 컬렉션을 생성하고, 근데 이 컬렉션은 결국은 이제 보면은 유저하고 이제 article이죠. 그러니까 사용자 정보인 유저 컬렉션하고 글 정보의 article 컬렉션, 이 두 개를 놓게 되고요. 이제 각 글은 여러 개의 태그와 댓글을 저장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카테고리도 구분될 수 있고, 그리고 article 컬렉션 같은 경우에는 여러 가지 세부 내부의 그 컬렉션 갖다가 이제 포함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포함되는 거죠. 근데 여기 포함되는 거는 뭐 코멘트, 태그, 그 다음에 뭐 카테고리 이런 게 그 내부적으로 또 포-, 표현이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몽고디비 같은 경우에는 하나의 문서에 관련된 데이터 모두 다 포함하려고 해요. 포함하려고 하는데, 이제 그러려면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사실 어떻게 보면 이게 더 편할 수도 있는 거죠. 하나의 문서에서 하위 그 문서를 갖다 계속 포함하고 있으면은 되는 건데, 그래서 데이터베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게 그렇게 포함되는 게 아니라 여러 테이블에 걸쳐서 표현된다는 거, 요런 거 갖다가 이제 좀 어떠한 중요한 차이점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MongoDB 이제 지원하는 지, 질의 형태, 그러니까 질의가 여러 가지 경- 종류가 있는데, 그중에서 이제 저희가 제가 나타낸 거는 이제 결국은 여기서는 이제 이렇게 여섯 개, 여섯 개 나타나는데요. 이제 하나씩 보면 이제 키값 질의, 이게 범위 질의, 공간적 질의, 문자열 탐색 질의, 집합 framework 질의, MapReduce 질의, 이렇게 이제 여섯 개로 나눠집니다. 그래서 이제 보면은 이제 key value query, 그러니까 키값 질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제 주로 특정 필드와 매칭되는 값을 포함하는 문서를 반환받는 거고요. primary key에 대한 값일 경우가 많습니다. 범위 질의 같은 경우에는 이제 range query인데 특정 범위에 포함되는 값을 갖다가 이제 반환받는 거고요. 이 특정 범위라고 하니까 결국은 이제 뭐 어떤 값보다 크거나 아니면 작은 값, 뭐 아니면은 크거나 작은 거 중간에 있는 어떤 사이값 이런 거 갖다가 이제 반환받는 거죠. 그리고 이게 범위가 그랬고, 이제 공간적 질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선이나 원 같은 여러 가지 뭐 어떤 공간을 둘 수 있잖아요. 뭐 다각형 공간을 둔다든가 원 공간을 둔다든가, 근데 그 공간에 대한 근사값을 반환받는 경우 그런 걸 갖다 예를 들 수가 있고요. 이제 문자열 탐색 질의는 이제 text search query라고 하는데 그 문자열 중에서 이제 논리값을 이용한 거죠. 그러니까 and나 or나 not을 사용해 가지고 특정 문자열하고 관계 있는 결과를 반환하는 경우 이거 갖다가 이제 들 수 있고요. 그 aggregation 그 framework query 같은 경우에는 질의로 반환된 값에 대해서 그 집합 연산, min, max, average 요거 갖다가 그 나타내는 그 수행 결과를 반환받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MapReduce 질의는 그러니까 JavaScript 표현된 복잡한 데이터를 데이터베이스에서 실행해서 반환받는 거 이걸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러한 여섯 개의 지원되는 이렇게 질의 형태가 있으니까 요거는 하나하나씩 기억해 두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제가 아까 얘기해 드린 게 이게 관계 데이터베이스에서 레코드 같은 개념이 결국은 하나의 문서라고 했는데, 이제 문서에서는 이제 보면은 이제 여기서는 이제 문서 내에서의 하나의 컬렉션, 컬렉션 갖다가 설명을 해드리려는 거고요. 이 컬렉션이란 무엇인지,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생성하는지 이제 그런 걸 갖다가 나타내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보면은 이제 그 컬렉션은 이제 아까 얘기 드렸던 것처럼 이제 그 문서가 하나의 레코드면 레코드고 이제 컬렉션 같은 경우는 하나의 테이블로 볼 수가 있는데요. 그 보면은 이제 컬렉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연결되는 문서를 담는 저장소예요. 저장소라고 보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컬렉션을 갖다가 생성하려면은 다음과 같이 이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디비 닷 create collection 한 다음에 컬렉션 명을 갖다가 집어넣으면은 그렇게 되는 거죠. 그 컬렉션을 갖다 생성할 때는 뭐 따로 별도로 지시하는 것보다는 문서를 데이터베이스 생성하는 명령만 해도 컬렉션 생성됩니다. 근데 이제 명시적으로 컬렉션을 생성하고 수정 삭제하는 명령은 별도 존재하는 거죠. 그러니까 문서 생성해도 컬렉션 생성된다. 그렇지만은 명시적으로도 컬렉션 생성하고 수정 삭제하는 명령은 존재한다. 그리고 쉘에서 컬렉션을 딱 생성하려면은 다음과 같이 하면 된다. 그러면은 이렇게 쓰면은 동작을 갖다가 해서 결국은 데이터를 그 컬렉션을 갖다가 생성한다. 이렇게 된 거죠. 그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되면은 이제 결국은 어떤 이런 명령을 수행해가지고 이제 결, 어, 컬렉션이 생성됐다라는 것 갖다가 다음과 같이 수행한 결과를 갖다가 알려주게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별도로 만약에 컬렉션을 크게 지정하지 않고 생성만 하게끔 한다고 하면은 이제 그럴 경우에는 보통 이제 그 기본 크기는 팔 메가입니다. 팔 메가. 팔 메가인데 만약에 이거 갖다가 삭제, 그 확인을 하게 되려면은 state라는 명령을 사용하면 되거든요. state. 요거를 사용하시면은 그 얼마만큼 사용하는지, 물리적으로 얼마만큼 사용하는지 갖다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지금 뭐 얘기했던 것처럼 이런 명령 사용해서 그 컬렉션 생성했을 경우에 생성 크기를 갖다 알게 된다고 하면은, 만약에 제가 뭐 컬렉션 갖다가 뭐 더 크게 만들고 싶어요. 더 크게 만들고 싶으면은 다음과 같이 사이즈를 지정을 해주면 됩니다. 사이즈 지정해주게 되면은 결국은 그 지정한 것만큼 커질 수 있게 됨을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렇게 지정될 수 있다는 거, 사이즈는 이제 바이트 단위라는 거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컬렉션 같은 경우에는 첫 글자는 알파벳하고 숫자로 시작돼야 됩니다. 그렇지만은 이제 둘째 그 글자부터는 알파벳도 올 수 있고 숫자도 올 수 있고 온점, 점을 사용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이제 뭐 많은 사람들이 이제 뭐 점을 사용하고 또 namespace 붙여가지고 사용하는 경우도 많고요. 그래서 뭐 예를 들면 여기서는 이제 뭐 하나의 뭐 예를 들면은 뭐 샘플 일, 샘플 이, 뭐 system dot index 뭐 이렇게 뭐 원전까지 사용해 가지고 이제 확장시켜 쓸 수 있는 거죠. 그렇게 해서 하는데 만약에 생, 컬렉션을 생성을 했어요. 생성하고 난 다음에 내가 쓰기 싫은 거예요. 뭐 이렇게 어떤 경우가 생겼어요. 그래가지고 삭제를 해야 돼요. 삭제를 해야 되는 경우는 어떻게 되냐? 삭제를 하는 경우에는 이제 drop을 쓰면 돼요. drop을 갖다가 쓰게 되면은 이 drop을 통해 가지고 컬렉션을 갖다가 삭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삭제하고자 하는 컬렉션이 있으면은 drop을 써가지고 하면은 예를 들면은 이제 db dot 뭐 예를 들면은 뭐 컬렉션명이 샘플 이다. 뭐 지금 샘플 투 만들었으니까 그 샘플 투 샘플 투 dot drop 하면은 이제 그 이제 삭제가 되는 거죠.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뭐 만약에 MongoDB 같은, 그러니까 기존의 MySQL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drop이란 drop table 뭐 이렇게 썼을 텐데 여기서는 이제 뭐 어떠한 그 컬렉션 명을 쓰고 그거 더불어서 이제 drop이라고 하면은 이제 삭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 보면 컬렉션 저장할 때 그러니까 테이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제 관계 데이터베이스에서는 테이블이잖아요. 테이블 할 때 마이에스큐엘에서는 테이블을 create하고 그 다음에 show하고 drop하고 truncate 한다, 이런 명령들이 있다고 하면은 MongoDB 같은 경우에는 경우 자동으로 생성되던가, 왜냐면 자동 생성된다는 얘기는 이제 그 문서를 갖다가 이제 만들기만 하더라도 그 만드는 생성하는 명령만 하더라도 이제 컬렉션이 생성되기 때문에 컬렉션이 이게 자동 생성된다든가 아니면은 db dot create collection 해가지고 생성한다든가, 아까 그 show는 똑같이 show collection 하면 되고 drop은 그 db 그다음에 뭐 drop 쓰면 되고 truncate는 db 한 다음에 remove, 이렇게 drop과 remove로 대응된다는 거 이렇게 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제 보면은 이제 하나의 또가 있으면은 이제 제한 컬렉션인데요. 이제 제한 컬렉션 같은 경우에는 이제 MongoDB에서는 이게 성능을 좀 향상시키기 위해서 높은 성능의 logging 기능을 갖다 위해서 설계된 고정 크기 컬렉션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가지고 사용 전에 생성하고 크기를 제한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크기를 제한하기 컬렉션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제 같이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크기가 가장 뭐 정해져 있다고 하면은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만약에 더 입력을 하게 되려면은 고정된 크기이기 때문에 입력하지 못하게 되는 건가요?
그건 아니고 이 공간이 부족해지면은 그 가장 오래된 큐, 오래된 그 문서가 삭제되고 새로운 문서가 그 자리를 차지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나이순 가장 오래된 거대로 이제 지우고 새로운 걸 넣는다는 거죠. Circular queue랑 뭐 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렇지만 이제 제한 컬렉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지금같이 뭐 큐 형태로 관리를 하고 그 다음에 오래된 문서는 삭제되고, 그러니까 그 다음에 그 새로운 문서가 차지한다고 하는데 결국은 뭐 덮어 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그렇지만 이제 허용되지 않는 작업도 있어요. 작업이 뭐냐면은 이제 삭제가 하는 건 안 되고 자동으로 지워진 거 말고, 그 다음에 문서가 옮겨질 수 있는 갱신도 허용하지 않고요. 그 대신 요런 거를 제한한 대신 입력 순서대로 저장되고, 그 다음에 이제 삭제로 인해서 이제 저장 공간에 대한 어떤 리스트 같은 거를 유지할 필요가 있어야 되는데, 요 같은 경우는 이제 저장 삭제 문서가 안 된다고 했잖아요. 삭제가 안 되고 뭐 오래된 거는 뭐 없어지고 뭐 새 거가 들어갈 수 있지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새로운 저장 공간을 유지할 필요가 이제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제한 컬렉션하고 일반 컬렉션하고 좀 차이점은요. 제한 컬렉션에는 이제 색인이 없고요. 그리고 제한 컬렉션에는 색인이 없다는 거, 그런 걸 좀 이제 어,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